상대 top이 우디르고요. 우디르가 일 레벨에 이상한 짓 할 거기 때문에 와드 박아줄게요. 일 레벨에 근데 은근히 할만해서. 오, 아파요 아파요. 저희 탈리아 형이 한번 봐준다고 하니까 가보자. 그렇지. 탈리아 형 좋았고. 우디르 이쪽으로 오는 거? 와우. 이번 판은 뭐. 아니 근데 이 사람 왜 이렇게 overfarming을 좋아해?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삼, 이, 일. <laughs> 이게 맞아? 나 갈 수 있긴 해. 아쉬운데? 이게 우디르 대 렝가가 사실 상성이 그렇게 막 좋진 않아서. <laughs> 아, 이렇게까지 한다고? 이게 맞는 거야? 아니 플레이 스타일이 되게 독특해요. 이게 통하네? 이게 맞아? 어? 혹시 에디인가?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비슷한데요? 아 맞네요. <laughs> 진짜 애황이었잖아. overfarming 보내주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네, 뭐 안 보내줄 수가 없네요. 아니 우디르 또 내려갔어? 가고 있긴 한데. 나이스. 아, 저기 다 안 죽어? 이거는 좀 잡긴 했다. 어이구? 잡았다. 들어가시고. 나이스. 여기까지? 묶어놓긴 했는데. 와. <laughs> 어떻게 잡긴 했네요. 해볼래? 우딜이 없을 때 하자, 없을 때. 핑퐁만. 그렇지. 이러고 바로 먹고 끝내면 될 것 같죠?
점멸 써야겠다 이거는. 그렇지. 이거는 마크 해주는 게 맞다. 아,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네요. 지지. 좋았습니다. 에디좌 상대로 야무지게 이겼네요. Nice 지지. 와, 근데 에디 랭킹 왜 이렇게 높아? 역시 솔랭의 제왕 에디. 자, 갱플랭크 상대로 가볼 거고요. 갱플랭크가 여기 안에 있지 않을까? 무조건이지. 어? 실패하긴 했는데? 이런 갱플랭크 경험치 태웠죠? 반갑고. 여기까지. 집 가라. 집 안 가면 죽는 거야? 삼 렙 때 한번 다이브 봐볼까요? 다이브 안 봐도 되겠네? <laughs> 좋습니다. 이번 판 완전 극딜 렝가로 한 판 가보자. 오랜만에 갑자기 극딜 렝가가 한 판 하고 싶더라고요. 지금 반가워. 어. 어? 까비? 노플? 어? 드리블 할만한데? 한 턴 빠지고 피해주고 한 턴 더 빠져. 그렇지. 드리블 야무지게 했다. 어, 아니 자신 있는 거야? 잡았는데? 잡았죠? 점막까지 그냥 미리 걸어요. 어? 어, 죽는 줄 알았네. 근데 지금 이제 top 구도가 진짜 많이 무너져서. 근데 이 갱플 대 렝가가 사실 좀 많이 유리하긴 해, 렝가가. 반갑습니다. 갱플이 여기서 올 거기 때문에 그럼 키워갈게요, 이거. 잡았죠? 갱플아 노플이잖아. 들어가시고. 어차피 리신도 아래쪽이니까 한 번 더 잡을만한데? 어? <laughs> 아우 소리 여기서 왜 나와? 칠 분 불드라 나왔다. 와, 내 불드라 진짜 빨리 나왔는데? 어? 아니 집을 안 가? 잡았죠?
들어가시고. 불드라가 떠가지고 데미지가 말도 안 돼 지금. 갱플랭크 이제 풀피어도 원콤입니다. 이야, 우리 bottom은 십 분에 십일 데스요? 진짜 어려운데? 난이도가 좀 많이 높긴 하네요 이번 판. 가보자. 잡았고 다음. 제압골도 맛있다. 나 가는 중. 버텨봐 얘들아. 하고 있긴 해. 반가워. 들어가시고. 내가 캐리할 수 있을까? 난이도 매우 어려움이야 이번 판. 어? 갱플랭크가 안 빼? 바로 혼내주러 가. 무조건 원콤이지. 반가워. 잡았고. 나 죽나? 살았다. 갱플이 이쪽으로 오는 거 한번? 갱플아 혼자잖아. 어디 가니? 안됩니다. 갱플이 닌탑 신어도 되게 잘 커서 무조건 뚫려요. 바로 막아야 되는데? 제발요. 오 대박. 어떻게 뺏었어? 좋은데? 아, 천천히 한번 봐보죠. 지금 짱 세서 이게 극딜 렝가지. 이거 브라움이 있긴 한데 하나 더 밀만 하겠다. 까비? 아우솔이랑 놀아야겠다 나는. 어디가? 까비. 궁 뺐다. 예? 잡긴 했어? 다음. 이거지. 끝내진 못하겠다. 이야, 근데 오랜만에 극딜 렝가 해도 재밌긴 하네요. 확실히 딜이 시원시원해서 좋아. 자, 일단 풀템까지 완성?
나 짱센데. 어... 상대도 짱세네 이제? 천천히 봐야 될 듯? 이거 잡은 거 같고. 애쉬 쪽 봐야 돼, 애쉬 쪽. 다음. 게임이 안 끝나냐? <laughs> 뭔가 자꾸 아깝게 안 끝나네. 바론 먹고 잘 굴려보죠. 내가 봐줘야겠다 이거. 선 넘었지 이거. 극딜렝가 살아있는데 이건 아니지. 뭐야. 아니, 어 진짜 깜짝 놀랐네. 이쪽으로 갈게요 저는. 그냥 갱플랭크 잡자. 좀 애매하다. 그렇지. 끝내 끝내 끝내. 지지. 아, 그래도 어떻게 잘 이겼네. <laughs> 완전 멱살 캐리했는데 이번 판? 이겨서 다행이네요. 딜량 일 등. 오케이, nice 지지. 좋아, 가보자. 피오라 상대고요. 오랜만에 아칼리 한판 가보자. 빌드를 좀 특이하게 가고 싶은데 아칼리는 딱히 특이하게 갈 게 없네요. 저희 정글이 와준다고 해서 잡은 것 같은데? 그렇지. 바로 혼내버려. 이게 어차피 아칼리가 에이디 개수가 많아서 월식 아칼리 좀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아, 근데 영사 쪽을 안 들고 오긴 했는데 괜춘. 월식 아칼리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아칼리 스킬 더블유 빼고 다 에이디 개수가 붙어있어서 에이디템 가도 괜찮더라고. 나까머지. 뭐야. <laughs> 응수를 안 쓰는데요? 응수 심리전 이겼다. 아니 근데 곡괭이 가도 데미지 잘 나오네. 역시 아칼리야. 아칼리는 사파픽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니까. 뭐야, 뭐, 뭐 왔나? 들어가시고. 아니, 옆에 뭐 바이라도 왔었네요. 좋은 것 같은데? 까비. <laughs> 바이가 딱 옆에 있냐? 월식 나왔습니다. 월식.
저들은 여기 내 주문으로
한턴 빠져주고 들어가시고. 오케이, 좋았습니다. 맛있다. 아, 근데 히드라 이쪽도 괜찮겠다. 히드라 쪽으로도 가야겠다. 히드라 월식 트리로 갈게요 이번 판. 딱 느낌 왔다. 나 좀 먼데? 천천히 봐볼래?
와. 어. <laughs> 하나 더. 오케이. 이 스킬이 안 맞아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not bad. 이 정도 교환이면 근데 괜찮은데? 유충도 다섯 개라 이거 좀 의미 있다. 피오라 집 안 가면 킬각? 스킬 쓰면은 잡아볼게요. 가자. 반갑고. 죽어야겠지. <laughs> 좋습니다. 월식을 갔다고 약한 게 아니거든. 이 아칼리는 에이디도 강해. 아칼리는 이게 에이디를 가나 에이피를 가나 사실 데미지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아. 약간 렝가처럼 좀 템 선택이 자유로워요. 그건 좀 좋아. 하지만 이제 에이디로 가도 이게 다 마법 피해로 들어가기 때문에 마간신 올려줄게요. 키아메까지 떠서 라인 클리어도 괜찮겠다 이제. 라인 클리어 슥싹. 뭐야, 피오라야 자신 있는 거야? 들어가시고. 무조건 원컴이죠 지금. 잘 커가지고. 나 갈 수 있긴 해. 가는 중. 좋은데요? 반가워! 아칼리 등장! 에이, 안되지. <laughs> 좋습니다. 와, 나 월식 히드라 아칼리는 처음 해봐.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죠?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잡았다. 할만하잖아. 그렇지. 바론 이러면 칠만하죠? 오케이, 딜중지까지. 다음 야미. 삼 코어는 뭐 리안드리 이런 거 가면 되겠다. 에이디 아칼리 간다. 어? 에이, 히드라로 피어? 와, 최선이야. 이긴 거 같죠 그래도? 그렇지. 이렇게 앞에서 어그로만 끌어주면 우리 팀이 마무리. 원래 아칼리가 정글몹을 진짜 못 먹거든요? 하지만 에이디 아칼리라면 잘 먹지 않을까? 어, 그래, 이 맛이지. 이거 사일러스가 존야가 있긴 한데 한번 가볼게요. 반가워! 에이디 아칼리 등장! <laughs> 들어가시고. 이 맛에 에이디 아칼리 하거든요. 아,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. 지지. 에이디 아칼리도 재밌겠다.